또 줄게요.
아니, 아, 죄송합니다.
자, 오늘 주인공은 여기 있어요.
예.
가운데로 서십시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예.
뮤지컬 배니싱. 오늘 아주 특별하지만 아쉽고 좀 섭섭하고 서운하고 가슴 아프고 슬픈 그런, 또 한편으로는 또 후련한 우리 김종구 배우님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김종구 배우님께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좀 드리고자 이렇게 자리했습니다. 자, 배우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어찌됐든 간에 너무 먼저 2달 전에 제가 이렇게 하차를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분위기를 좀 어수선하게 만든 것 같아서 좀 별로 조금, 우리 관계자들한테 조금 죄송하고, 마지막 인사를 하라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길게 오랜 시간이 남아 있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좀 그랬었어요. 그래서 선뜻 발이 안 떨어지고 말이 안 떨어지는데 공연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, 무슨 이야기를 할까 많이 생각해봤는데 지금 K로 있으면서 다 까먹었어요. 네, 그래서 뭐 할 말이 잘 생각을 했는데 다 까먹어서 기억이 잘 안 나고, 그냥 K와 배니싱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. 네, 이게 저랑 저번에 공연할 때 제가 이젠 안녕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조금 마음속에서 K를 좀 놔주려고 했었었는데 인연이 아주 질긴 인연이더라고요. 그 후에도 어디 저기 해외로도 가고 지방 공연도 가고 여기저기 다니고, 이번에도 참여하지 않는 계획이었는데 여러 가지 문제적인 이유로 참여하게 되었고, 그래서 이 K라는 인물이 정말로 나한테 이렇게 끊으려고 해도 이렇게 다 있는 그런 인연들 있잖아요. 이 인물도 나한테 그런 인물이구나라는 걸 이번에 공연하면서 느꼈고, 처음에 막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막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. 예, 참 누가 저기 명렬이가 들고 오는 게 깨져가지고 이게 막 유리 파편이 막 엄청 많았는데 내가 도현이 형이랑 할 땐가 이렇게 쓰레받기로 청소하면서 누가 왔었어? 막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 아트원이었던가? 아트선이었나? 뭐 거기서 뭐 그런 기억도 나고, 공연의 인물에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여기서 들이켜 맘껏 나를 마셔 목이 마르지 이건데 딱 봤는데 빨간 조명에 꽂혀갖고 들이켜 맘껏 막 이렇게 하면서 다 엉망으로 망쳐놨던 그런 기억도 나고, 공연이 너무 좋아서 소대로 뛰어가갖고 우리 밴드들한테 박수를 막 쳐주고 오늘 야 막 이거 했다고 그랬던 기억도 나고, 예. 정민이 처음 첫 공하는 날도 기억나고 런타임이 한 2시간 10분이 나왔었어요 그때. <laughs> 기억나니? 안 나지?
오지 마요, 형.
예, 저기 뒤에서 공연 보고 있었고 뭐 그런 추억들, 저는 개인적으로 그 K에 대한 추억들이 생각이 났고, K 근 10년이 다 됐는데 처음에 이 역할 할 때 지금보다 피가 뜨거웠었거든요. 지금도 물론 피의 온도는 같겠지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 것인지 정말 치열하게 고민했었던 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. 뭐 동물로도 뭐 색깔로도 이 사람은 얼마나 외로울까, 어떤 상처들이 있었을까, 의신을 만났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, 혼자 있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, 그러니까 배우들이 다 그런 고민을 하겠지만 저는 그 K 치열하게 고민했었던 그런 시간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안 나다가 이번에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그 시간들이 그리고 우리의 과정들이 노력들이 이렇게 쌓여서 지금 5연째인가? 지금 5연째지? 4연, 5연?
맞습니다. 5연째.
네. 정말로 큰 사랑을 받고 많은 관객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들을 보고 해외에서도 이런 작품들 그리고 어디를 가도 뭐 지방을 가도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하고 좋아하시는 걸 보고 배우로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는, 그리고 저의 인생의 어떤 한 부분을 K라는 게 함께 했구나, 그래서 아, 진짜 질긴 인연이구나, 나한테 소중한 인연이구나, 그리고 우리의 그 노력들이 이 과정들이 이렇게 관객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겠구나, 있구나, 막 이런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그래도 우리가 보냈던 시간들이 없어진 작품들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살아남은 <laughs> 작품들, 이런 여러 작품들을 계속 공연하면서 다시 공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K라는 질긴 인연을 이제는 인정하려고 하고 그리고 먼저 가서 분위기를 너무 어수선하게 만든 것 같아서 그게 좀 미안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의 막공 인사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스쳐 지나갔다. 뭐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앞으로 한 2달 정도 뮤지컬 배니싱이 쭉 남아 있는데 지금처럼 저희 공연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는 이번에 공연하면서 예전과는 다른 행복함을 느꼈어요. 뭐 그게 의신이만 있지만 의신이나 명렬이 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같이 있으면서 혹은 소대에서 보면서 이 친구들이 막 활어회처럼 막 파닥파닥거리면서 예전에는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냥 그 인물 대 인물로 그냥 만나기만 하면 무대에서 만나지면 이야기가 멋진 이야기가 되어버리는 우리 친구들을 보고 그리고 같이 연기하는 나를 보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. 그 시간들이. 네, 그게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 그동안 K를 사랑해주신, 김종구의 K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뮤지컬 배니싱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김종구 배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기 전에 우리 정민이 형이 또 종구 형에게 또 한마디를 안 할 수 없잖아요.
아이, 쑥스럽게.
왜냐하면 오늘 마지막이고 하니까 우리 또 종구 형님께 영상 편지.
오늘 마지막 공연이었고 뭐 또 다시 만날지 안 만날지 뭐 미래는 알 수 없는 거지만 마지막 공연을 뭐 아쉬움 전혀 없을 만큼 너무나 즐겁게 활활 아까 말했듯이 타오르게 공연을 했던 것 같아서 뭐 먼저 가지만 미련이나 후회가 전혀 들지 않네요. 네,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, 또 봐요. <laughs>
뭐 찬종이도 하고 싶은 말이 있니?
하고 싶은 말이 있구나.
아, 저도요.
아, 그래서 그랬구나.
아니요, 그건 아닌데요. 대사가 한마디도 없긴 했지만, 응? 아, 형이란다.
그래서 오늘 좀 오래 지켜봤어요.
오래 좀 지켜봤어요.
원래 눈만 마주치고 빨리 퇴장해야 되는데 안 가길래
저희 안 짰는데, 예, 그랬는데.
대사가 이제 하나도 없구나.
그래서 항상 형들 연기하는 거 보면서 저는 옆에서 소대에서 굉장히 감탄하면서 항상 봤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저의 도파민을 챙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전히 귀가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김종구 배우님께 마지막으로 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명!
안 되네?